욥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구 쪽 욥기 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봉독합니다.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친히 여기는구나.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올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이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어, 욥이 팔 장에서는요, 욥의 다른 친구 빌닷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가 한 말 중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한 구절이 있어요. 팔 장 칠 절인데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뭐 좋은 말이기는 하지만 빌닷이 욥에게 좋은 마음으로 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회개를 종용하면서 했던 말이에요. 당신이 회개하고 돌이키면 지금은 이렇지만 다시금 창대하게 하나님께서 해줄 것이니 너의 죄를 하나님께 고해 바치고 돌아서라는 그런 뜻이죠.
그렇지만 욥은 여전히 자신의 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싫은 거예요. 내가 받고 있는 고통 가운데 이렇게 친구들이 와서 하는 이 말이 싫은 겁니다. 하나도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욥은 절망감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분이지만 그 사람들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실은 자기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는다라는 섭섭함을 한탄 섞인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처한 상황에 뭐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이 나에게 이로울 리가 없지요. 내 마음에 뭐 평강을 줄 일도 없고요. 더 뭐 슬퍼지고 이것은 곧바로 영적 침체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욥은요, 법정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기를 원합니다. 욥은 법정에서라도 자신의 억울함을 뭐 호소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재앙을 거두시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갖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욥에게는 더 절망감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 마디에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자기처럼 비천한 자가 어찌 한마디라도 제대로 말할 수 있겠는가. 이제 자존감도 떨어지고 피해의식으로 가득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기 말에 귀를 기울일 만큼 한가하지 않다. 이런 논리를 펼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소망이 있을래야 소망이 있을 수가 없죠. 소망의 통로가 되는 하나님과 완전히 벽을 쌓고 있습니다. 감정의 절망이 찾아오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폭풍처럼 밀려오죠. 욥은 하나님께서 까닭 없이, 바꿔 이야기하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이 폭풍처럼 치셔서 자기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는 겁니다. 뭐 실제로 그랬죠. 재산은 탈취당하고 종들은 죽임을 당하고 자녀들은 한 집에 있었을 때 폭풍이 불어서 그 집이 무너짐으로 말미암아 한순간에 다 죽었습니다. 이것에 대해 욥은 하나님이 별다른 의미를 가지지 않고 어 뭐 의미를 가지고 뭐 어떤 의미를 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한번 재미삼아 뭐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나죠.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다. 마치 이런 식이에요. 자기가 지금 개구리처럼 무심코 하나님의 던진 돌에 내가 지금 죽고 있다. 뭐 이런 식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리가 없잖아요.
욥은 지금 자신에게 닥친 환난에 대해서 이렇게밖에 이해가 안 됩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알았던 모든 신앙과 격려를 다 총동원해봐도 이렇게밖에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욥의 자녀들을 폭풍이 와서 앗아간 것 사실입니다. 근데 훗날 말입니다. 욥에게 폭풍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욥은 인간적으로 볼 때 분명 억울한 일을 당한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자칫 자기의 말로 변호했다가는 그 변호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의 죄가 되고 말 겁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는, 차라리 그것이 낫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반박하면 반박할수록 어, 사람은 자신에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드러날 뿐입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와 악한 자를 구분하지 않고 멸망의 길로 몰아넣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은 멸망할 악인이 아닌데 동급으로 취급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정말 <laughs> 너무 힘들죠. 내가 왜 저 사람과 함께 동급 취급을 받아야 됩니까? 아니, 동급은커녕 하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 이십사 절입니다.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피조물이 조물주를 나무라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있죠. 하나님에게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러기도 하고 막 삿대질하고 막 따지고 막 그러기도 합니다. 철이 없어서 그런 거죠. 영이 깨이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영이 깨이게 되면 그런 것들부터 회개하기 시작하죠. 자기가 한 말이 너무 부끄럽고요. 그렇게 해서 용서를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은 복된 사람이에요. 그렇게 돌아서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욥은 그럴 정신이 없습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에 푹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억지 주장을 이런 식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은 그래요. 소망이 될 리가 없어요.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막 기대를 주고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절망을 더할 뿐이죠. 자, 이렇게 오늘 말씀에는요, 욥은 자신의 절망을 여러 가지로 그 이유를 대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살펴보면, 살펴보면요, 욥은 자신의 삶이 도대체 무엇을 하기에는 너무나 빨리 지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뿐입니다. 또 고통으로 인해서 마음이 온통 두려움에 짓눌려 있습니다. 이게 두려움에 짓눌려 있을 때 감정 통제가 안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절망으로 계속 치닫고 있습니다. 욥은 아무리 씻어도 깨끗해지지 않는 자신의 부정한 몸 때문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영원한 부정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시고 있다면서 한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옷을 깨끗이 빨아도 그 순간뿐이라는 거예요. 그 부정함, 본질적인 그 부정함이 지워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욥은 친구들과는 얼마든지 논쟁할 수는 있지만 진짜 대상자이신 그 하나님이 재판관이기 때문에 상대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절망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 억울함이 조금이라도 해소된다면 좀 자신의 이 두려움도 조금이라도 해소될 텐데 그럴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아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권성징악의 논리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벌을, 이런 힘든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은 이게 죄의 결과일 텐데 나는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거든. 이게 논리의 모순에 빠져버린 거죠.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안목이에요. 그러면 그 의인을 모두 다 벌하시겠다는 건가? 그게 아니라 그 의인을 구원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약 권선징악의 이 논리로 심판하셨다면 모두가 지옥에 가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욥이 하나님을 뭐 또 대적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자녀가 부모에게 따지고 들기는 있는데 부모임은 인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할 수 없어서 부러 떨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라고나 할까요? 다만 하나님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힘든 거죠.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요. 욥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이 만물이 주인 되시는 것은 뭐 인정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그래서 자기가 상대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억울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물러서지 않고 있어요. 욥은 지금 하나는 알고 있는데 둘은 모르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 하는 말이죠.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거두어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점점 더 절망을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도 똑같잖아요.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 되심을 인정합니다. 믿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동의할 수 없는 부분도 있게 마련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게 마련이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랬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어요. 성령님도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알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기도를 보증해 주셨어요. 기도할 수 있는 통로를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천국 소망도 우리에게 부어주셨고요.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중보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때 이 욥이 지금 원하는 그 마음의 상태, 소망, 이런 것들이 다시 회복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에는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온전함은 시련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맞아요. 욥도 그랬습니다. 야고보서에 하신 말씀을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똑같은 고통 가운데 말입니다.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는 완전히 나눠지게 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권성징악의 개념이 깊이 뿌리박혀 있었어요. 율법을 지키면 복을 받고 안 지키면 저주를 받는데 여기가 끝이었어요. 인간의 한계가 거기까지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나는 이 율법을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구원의 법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자, 그러다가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결과 신약의 결이 완전히 달라요. 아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시게 하라. 기쁘게 여기라. 무슨 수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는 시험 그 자체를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대하는 태도를 말하고 있어요. 시험을 만나거든 외면하지 말고 합당하게 대하라는 겁니다. 그 시험을 맞이하라는 겁니다. 환자가 수술 앞에, 수술에 앞서 자신의 이 통제권을 의사에게 맡긴다는 사인을 합니다.
그처럼 오래 참는 것 역시 자신의 참고 견딤의 통제권을 성령님께 넘겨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참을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압니다. 저는 욥보다 더한 사람입니다. 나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맡겨드리는 겁니다. 맡겨드리는 순간 오래 참음이 이어지게 되죠. 오래 참음은 나는 더 이상 못 참아요 하는 것을 조금 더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렇게 견딜 수 없는 그곳 가운데 조금 더 더 참아줘 보는, 참아, 참아내는 거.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참음의 은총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내의 출처가 내가 아니라 다른 곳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사람의 인품을 다듬어가는, 믿음을 다듬어가는 연단도 그렇고 또 우리에게 주는 소망도 역시 그 출처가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출처가 있다는 겁니다. 아주 결정적인 출처를 로마서 오 장 오 장 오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망이 부끄럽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이렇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지니까 그 십자가의 놀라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번 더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보는 믿음의 사람들은 뭐 하나도 빠짐없이 한결같이 그렇습니다. 그 결정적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를 한 번 더 참게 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 오래 참음의 출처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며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삼위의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섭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젖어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오래 참음은 소극적인 복종이 아니에요. 오래 참음은 소극적인 복종이 아니라 삶의 힘겨운 사건들을 향한 그 강하고 적극적인 반응입니다. 나의 시련에 대한 적극적인 반응이 오래 참음입니다. 이번에도 참고 이겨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시험을 영광으로 바꾸고 그것을 극복하는 능력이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그리고 그 오래 참음의 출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고요. 이 사랑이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냥 질병으로 말미암아 환난당하는 것처럼 고통 가운데 있고요. 잠을 이룰 수가 없어서 이, 이거만큼 또 고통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뼈마디가 쑤시고요. 힘들고 어려워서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고 어려운 분들도 계시고요. 육신의 고통만이 아니라 마음의 고통과 영적인 고통도 또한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그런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성도를 생각하면서 또 사랑하는 이웃과 우리 가족을 생각하면서 그의 영혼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흠뻑 적셔주시는, 그래서 치유의 은총도 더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시련을 당한 우리 교우들이 인내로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 정말 애달픈 그 마음과 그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주셨기를 원합니다. 내게 감사할 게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는 그 순간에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구나. 나에게는 먼지만도 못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하신 아바 아버지가 계시는구나. 거기서부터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추수감사 축제가 우리 모두에게 감사로 젖어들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젖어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구 일에는 비전 당회가 있습니다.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는 장로님의 모임, 이건 어마어마한 은혜지요. 아버지 하나님, 교인들을 대표해서 장, 당회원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비전을 바라볼 때 이 은혜는 하수처럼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집사님들에게, 권사님들에게 이런 은혜와 이런 모임들이 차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끈이 계속 이어지게 하시고 그 믿음과 엎드리는 신앙이 자녀들에게로, 다음 세대들에게로 이어가길 소망합니다. 그 시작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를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더욱더 주님 안에서 든든히 세워 주시옵소서. 그것이 다음 세대에게 소망이 될 줄 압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이 시간이 성령의 감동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주의 한번 물어 함께 기도.